화성 효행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놓고 녹지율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 시행자인 한국농어촌공사는 법적 기준을 충족했다는 입장만 내놓고 있습니다. 방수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눈앞에 펼쳐 보이는 곳은 종전부동산 효행지구 도시개발구역입니다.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 동화리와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일원입니다. 전체 면적은 백삼십칠만 구천여 제곱미터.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따른 공동화 현상을 막기 위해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에 근거해 지정됐습니다. 인구 수용 규모는 만 사백여 세대 이만 육천여 명. 문제는 녹지율입니다. 화성시가 고시한 토지이용계획과 기반시설계획에 따르면 공원과 녹지시설은 삼십이만 오천여 제곱미터로 녹지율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농어촌공사가 밝힌 녹지 면적 이십삼 점 오 퍼센트는 최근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수도권 일대에 진행하는 택지개발사업 녹지 면적보다 평균 십 퍼센트 정도가 아주 작습니다.
이마저도 실제 이용 가능 면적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지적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녹지 면적 안에 청동기 유구 보존을 위한 현지 보존 면적과 현재 화성시가 이용 계획을 밝힌 구 한국농수산대학의 안에 있는 녹지 면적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면적을 제외하고 나면 효행지구에 사람이 이용 가능한 녹지 면적은 실제로 녹지 면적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녹지율 부족 문제는 화성시의회 본회의에서도 공론화됐습니다.
효행지구는 녹지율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계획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이 기 신도시의 평균 이십구 점 육 퍼센트보다 낮고 삼 기 신도시의 도시 면적 대비 공원 녹지 비율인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보다 훨씬 낮습니다.
농어촌공사가 개발이익 극대화를 위해 주민 삶의 질을 도외시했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사업 시행자인 한국농어촌공사는 녹지율 산정 기준이 서로 다르게 적용된 것 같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 삼 기 신도시에 비해서 적기는 하지만 순수하게 공원 녹지 비율만 따지면 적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OBC 더원방송 방수빈입니다.